가난한 청년이 도로에서 부자의 차 타이어를 교체해 주었다. 그런데 다음 날 그의 인생을 바꿀 일이 벌어졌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우리 채널을 좋아하신다면 구독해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1000명 구독자 달성에 큰 힘이 됩니다. 이제 예상치 못한 결말로 끝나는 이야기를 함께 들어보세요. 회색 구름이 낮게 드리운 그날 오후, 가늘게 내리는 비가 텅 빈 도로를 더욱 을씨년스럽게 만들고 있었다. 마르코스는 녹슨 체인과 낡은 안장을 간신히 버텨내는 오래된 자전거를 타고 달리고 있었다. 그는 22살의 젊은 청년으로 마른 몸과 거친 손을 가진 성실한 사람이었다. 매일같이 배달 일을 하며 바삐 움직였고 집에서는 병든 어머니와 어린 두 동생을 돌봐야 했다. 힘든 삶이었지만 그는 언제나 미소를 잃지 않았다. 언젠가는 분명 좋은 날이 올 것이라 믿었기 때문이다. 그때 저 멀리 도로 갓길에 멈춰서 있는 검은색 고급 승용차 한 대가 눈에 들어왔다. 차 옆에는 한 여성이 서서 서툰 손길로 차량용 잭을 다루고 있었다. 그녀의 이름은 아나. 42세의 사업가로 중요한 계약을 성사시키기 위한 미팅에 늦을까 봐 초조한 상태였다. 이웃 도시에서 급히 출발했지만 뜻하지 않은 문제를 맞닥뜨렸다. 타이어가 펑크 난 것이었다. 아나는 몸에 딱 맞는 우아한 블레이저를 입고 있었지만 가는 비에 이미 흠뻑 젖어 있었다. 한 손에는 휴대폰을 쥐고 있었지만 신호가 잡히지 않아 짜증만 더해갔다. 어떻게 해야 하지? 숨을 깊이 내쉬며 막막함을 느끼고 있던 그때 한 청년이 자전거를 타고 다가왔다. 도와드릴까요? 마르코스는 자전거를 세우고 조심스럽게 말을 걸었다. 아나는 갑작스러운 상황에 놀라 그를 바라보았다. 단정하지만 낡은 옷차림, 그리고 어려운 삶을 살아온 듯한 눈빛. 하지만 그의 표정에는 친절함이 묻어 있었다. 잭이 잘 작동하지 않는 것 같아요. 아나는 잠시 망설이다가 대답했다. 평소라면 낯선 사람의 도움을 선뜻 받지 않았겠지만 지금은 선택의 여지가 없었다. 제가 해볼까요? 마르코스는 비에 젖는 것도 신경 쓰지 않은 채 자연스럽게 몸을 낮추고 타이어를 교체하기 시작했다. 그의 손놀림은 능숙했고 금세 작업을 마쳤다. 다 됐어요. 이제 가셔도 됩니다. 그는 손에 묻은 빗물을 바지에 슥 닦고 환하게 웃었다. 아나는 가방에서 지갑을 꺼내 두툼한 지폐 한 장을 건넸다. 여기요. 수고비예요. 하지만 마르코스는 고개를 저었다. 괜찮습니다. 그냥 도와드리고 싶었어요. 그러자 아나는 지갑을 닫고 대신 명함 한 장을 꺼내 건넸다. 그럼 이건 받아요. 나중에라도 도움이 필요하면 연락하세요.
마르코스는 명함을 받아 들여다보았다. 아나 마르틴스, 그리고 유명한 기업의 로고가 새겨져 있었다. 그는 미소를 지으며 명함을 주머니에 넣었다. 감사합니다. 운전 조심하세요. 아나는 차로 돌아가면서도 청년의 행동이 계속 떠올랐다. 대가를 바라지 않고 순수한 마음으로 돕는 사람이 이 세상에 얼마나 있을까? 한편 마르코스는 다시 자전거 페달을 밟으며 집으로 향했다. 자신이 방금 경험한 작은 선행이 앞으로 자신의 인생을 얼마나 크게 바꿀지 그는 아직 알지 못했다. 다음 날 아침, 아나는 마르코스를 도와준 그 순간을 계속 떠올리고 있었다. 그의 이타적인 태도는 자신의 주변 사람들과 너무나도 대조적이었다. 아나는 언제나 계산적인 인간관계 속에서 살아왔고 모든 것이 거래처럼 이루어지는 환경에 익숙했다. 그런데 마르코스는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도와주었다. 그 모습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다. 결국 아나는 비서를 시켜 그가 누구인지 조용히 알아보게 했다. 그리고 곧 그의 집 주소와 사정을 알게 되었다. 마르코스는 가난한 환경에서 살아가며 아픈 어머니와 어린 두 동생을 돌보기 위해 배달 일을 하며 생계를 꾸려가고 있었다. 그 이야기를 들은 아나는 설명할 수 없는 감정에 휩싸였다. 단순한 호기심이었을까? 아니면 어쩌면 일종의 도덕적 책임감이었을까? 그녀는 직접 그를 찾아가 보기로 했다. 아나는 차를 몰고 마르코스의 집을 찾아갔다. 그곳은 그녀가 살아온 세상과 너무도 달랐다. 낡고 허름한 작은 집, 마당에는 헝겊을 엮어 만든 빨래줄이 있었고 아이들은 흙바닥 위에서 장난을 치며 놀고 있었다. 마르코스는 집 앞에서 자전거 체인을 고치고 있었다. 그가 고개를 들었을 때 익숙한 검은색 고급 차량이 눈앞에 멈춰섰다. 아나님. 그는 놀란 표정으로 자전거를 내려놓고 급히 일어섰다. 아나는 자연스럽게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어제 도움을 받아서 제대로 감사 인사를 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하나 제안하고 싶은 게 있어요. 제안이요. 마르코스는 어리둥절한 표정을 지었다. 우리 회사에 보조 직원 자리가 하나 있어요. 너무 정식 직책은 아니고 물류 쪽에서 도와주는 일인데 당신이라면 잘할 것 같아요. 마르코스는 순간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는 주머니 속에서 손을 비비며 난처한 표정을 지었다. 정말 감사한데요. 저 같은 사람이 그런 곳에서 일할 수 있을까요? 학력도 없고 제대로 된 옷도 없어요. 아나는 그의 속마음을 이해했다. 당신에게는 지혜와 성실함이 있어요. 그 어떤 학위보다 더 중요한 자질이죠. 그리고 옷 같은 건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해결할 수 있어요.
그때 갑자기 옆집에서 한 여자가 모습을 드러냈다. 누구야, 마르코스? 그녀는 고급차를 힐끗 바라보더니 경계하는 눈빛으로 아나를 쳐다보았다. 마르코스는 머쓱하게 웃으며 대충 대답했다. 그냥 어제 알게 된 분이야. 하지만 이웃은 쉽게 넘어가지 않았다. 부자들이 그냥 이유 없이 여기까지 올 리가 없지. 조심해. 그 말이 끝나자 순간 공기가 무겁게 가라앉았다. 마르코스는 난감한 표정을 지으며 아나에게 다시 집중했지만 그의 머릿속에서는 이웃의 말이 계속 맴돌았다. 몇 날 며칠 동안 그는 고민에 빠졌다. 주변에서는 온갖 소문이 돌았다. 부자가 이런 곳까지 올 리가 없어. 뭔가 꿍꿍이가 있는 거야. 마르코스도 결국 돈 많은 여자 하나 잡아서 편하게 살려는 거 아냐? 이런 말들이 그를 더욱 망설이게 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나가 건넸던 그 제안은 자꾸만 그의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정말 이 기회를 잡아도 되는 걸까? 고민 끝에 그는 어머니와 대화를 나누었다. 아들아, 기회가 왔을 때 잡아야 한단다. 두려워하지 말고 한번 부딪혀봐. 어머니의 말이 그를 움직였다. 그리고 그는 결심했다. 그 제안 받아들이겠습니다. 그렇게 마르코스의 새로운 도전이 시작되었다. 회사 첫 출근 날, 아나는 직접 그를 맞이했다. 환영해요, 마르코스. 여기 있는 누구도 당신보다 나은 사람이 아니에요. 힘든 일이 있으면 언제든 말하세요. 하지만 회사 생활은 생각만큼 쉽지 않았다. 주변 사람들은 곱지 않은 시선을 보냈다. 저 사람이 어떻게 여기 들어왔대? 학력도 없는 사람이잖아. 사장님이 데려온 거니까 괜히 잘 보이려고 하는 거겠지. 마르코스는 이런 말들에 상처받았지만 꿋꿋이 버텼다. 내가 여기 있는 건 동정 때문이 아니야. 내 실력으로 증명할 거야. 한편 아나는 조용히 그를 지켜보고 있었다. 시간이 걸리겠지만 언젠가 마르코스는 모두를 놀라게 할 거야. 나조차도. 그의 인생은 이제 막 새로운 국면에 접어들고 있었다. 몇 주 후 마르코스는 실력으로 증명했다. 그러나 새로운 직장에서 일한 지 몇 주가 지나자 마르코스는 이미 자신의 실력과 성실함을 인정받고 있었다. 그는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 뛰어났고 작은 변화로도 큰 효율성을 끌어낼 줄 아는 사람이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그를 환영한 것은 아니었다. 특히 물류 관리자인 파울루는 마르코스의 존재가 불편했다. 고작 신입 주제에 나보다 더 나은 성과를 내다니. 파울루는 그를 경쟁자로 보기 시작했다. 그리고 결국 두 사람 사이의 긴장은 폭발하고 말았다. 결정적인 회의. 어느 날 아나는 모든 직원들에게 회사 물류 시스템을 최적화할 방안을 제안하도록 요청했다. 마르코스는 평소 꼼꼼히 업무를 관찰하면서 작은 아이디어를 떠올렸다. 이 방법이라면 비용을 줄이면서도 효율성을 높일 수 있어. 그는 파울루에게 살짝 의견을 물어보았다. 하지만 회의가 시작되었을 때 파울루가 입을 열었다. 그가 발표한 것은 다름 아닌 마르코스의 아이디어였다. 이제부터 물류 프로세스를 이렇게 개선하면 됩니다. 직원들, 좋은 아이디어네요. 마르코스는 충격에 휩싸였다. 저건 내 아이디어인데. 그러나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한편 아나는 눈썰미가 있는 사람이었다. 파울루가 이런 아이디어를 직접 생각해냈다고? 이상한데. 진실이 밝혀지다. 회의가 끝난 후 아나는 마르코스를 따로 불렀다. 마르코스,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그는 망설이다가 진실을 털어놓았다. 사실 그 아이디어는 제가 생각해낸 겁니다. 하지만 제가 나서면 사람들이 믿지 않을 것 같아서. 아나는 단호하게 말했다. 마르코스, 당신은 이곳에 있을 자격이 충분해요. 그리고 난 절대 당신의 공을 빼앗기는 걸 두고 보지 않을 겁니다. 최후의 반격. 다음 날, 아나는 다시 회의를 소집했다. 파울루 씨, 어제 발표한 아이디어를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세요. 파울루는 당황하기 시작했다. 그러니까, 그걸 이렇게 하면. 아나는 날카롭게 한마디를 던졌다. 그럼 마르코스, 직접 설명해 줄 수 있나요? 마르코스는 놀랐지만 깊이 숨을 들이쉬고 앞으로 나섰다. 네, 설명하겠습니다. 그는 명확하고 자신감 있는 태도로 프레젠테이션을 진행했다. 직원들의 반응이 바뀌었다. 이 사람이 진짜 아이디어를 낸 거였네. 논리적으로 완벽해. 박수, 박수, 박수. 결정적인 순간. 아나는 자리에서 일어나 선언했다. 이제 분명해졌군요. 진짜 이 아이디어를 낸 사람은 마르코스였습니다.
그리고 차갑게 말했다. 파울루, 우리 회사에서는 이런 행동을 용납하지 않습니다. 해고하겠습니다. 사무실 안이 얼어붙었다. 마르코스는 멍한 표정으로 상황을 지켜봤다. 동료들이 다가와 처음으로 그의 손을 잡으며 말했다. 대단해, 마르코스. 이제 알겠어. 넌 진짜 실력 있는 사람이야. 자신감을 찾다. 그날 저녁, 마르코스는 아나와 이야기를 나누었다. 솔직히 말하면 아무리 노력해도 사람들이 날 받아들이지 않을까 봐 두려웠어요. 아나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오늘 내가 보여준 모습이 바로 너야. 배경이 아니라 실력이 사람을 증명하는 거야. 그걸 잊지 마. 그 순간 마르코스는 깨달았다. 그는 단순한 불쌍한 청년이 아니었다. 실력으로 자신의 자리를 만든 사람이었다. 이제 그는 진정으로 이곳의 한 사람이 되어가고 있었다. 몇 주가 지나면서 마르코스의 삶은 눈에 띄게 변하기 시작했다. 여전히 몇몇 동료들의 의심 어린 시선을 받았지만 그날의 사건 이후 그를 대하는 분위기는 분명 달라졌다. 사람들은 점차 그의 실력을 인정하기 시작했고 그 결과 마르코스는 회사에서 작은 물류 프로젝트를 맡게 되었다. 그는 아나의 지원을 받아 업무 프로세스를 개선하는 데 집중했고 짧은 기간 안에 뚜렷한 성과를 만들어냈다. 그러나 직장에서의 변화와 달리 그의 개인적인 현실은 여전히 팍팍했다. 집에서는 아픈 어머니가 여전히 지속적인 치료가 필요했지만 의료비를 감당하기 어려웠다. 또한 집은 심각한 보수가 필요한 상태였고 금전적인 여유가 없는 마르코스로서는 이를 해결할 방법이 마땅치 않았다. 이런 상황을 알게 된 아나는 자연스럽게 도움을 제안했다. 필요한 게 있으면 말해요, 마르코스. 내가 도울 수 있어요. 하지만 그는 단호하게 거절했다. 이미 저한테 너무 많은 걸 해주셨습니다, 사장님. 만약 도움을 받으면 사람들이 제가 이곳에 있는 이유를 오해할 겁니다. 제 힘으로 해결하고 싶어요. 아나는 그의 의지를 존중했다. 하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고 지켜볼 수는 없었다. 그녀는 직접적인 지원 대신 조금 다른 방법을 택했다. 지역의 한 비영리 단체와 협력해 마르코스의 어머니가 무료로 치료받을 수 있도록 조치했고 또 다른 경로를 통해 그의 집수리에 필요한 자재를 기부받았다. 모든 지원은 익명으로 이루어졌다. 마르코스는 어느 날 갑자기 상황이 나아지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의아해했지만 굳이 따지지 않고 묵묵히 자신의 일에 집중했다.
그는 받은 월급 일부를 아껴 대학 등록금을 마련하기 시작했다. 어릴 때부터 꿈꿨던 공학을 공부하고 싶었기 때문이다. 이 사실을 알게 된 아나는 깊이 고민한 끝에 마르코스를 다시 한번 불렀다. 마르코스, 요즘 업무도 잘하고 있고 무엇보다 내가 얼마나 노력하는지 잘 알고 있어요. 그런데 내가 할 수 있는 건 지금보다 훨씬 많아요. 무슨 뜻인가요? 내가 계속 공부할 수 있도록 장학금을 지원해주고 싶어요. 이건 자선이 아니에요. 투자입니다. 넌 분명 더 큰 일을 해낼 수 있는 사람이니까. 마르코스는 잠시 망설였다. 그는 언제나 스스로 해결해야 한다고 생각해왔고 타인의 도움을 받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다. 하지만 이번만큼은 거절할 이유가 없다는 걸 깨달았다. 감사합니다. 받아들이겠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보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나는 미소 지으며 말했다. 내가 나에게 보답할 필요는 없어요. 대신 내 자신을 믿고 끝까지 해내겠다고 약속해줘요. 그렇게 마르코스는 밤에는 물류와 경영학을 배우고 낮에는 회사에서 일하는 생활을 시작했다. 공부와 일을 병행하는 건 쉽지 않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다. 한편 아나는 마르코스의 이야기에 영감을 받아 새로운 프로젝트를 구상하기 시작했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청년들이 교육을 받고 직업을 가질 수 있도록 돕는 사회공헌 프로그램이었다. 회사와 지역사회를 연결하는 이 프로젝트는 빠르게 성장했고 마르코스는 그 속에서 후배들을 위한 멘토 역할을 맡게 되었다. 자신도 불과 얼마 전까지 같은 고민을 하던 입장이었기에 그는 누구보다 진심으로 그들을 도울 수 있었다. 이 과정에서 아나는 자신의 삶에 대해 새로운 깨달음을 얻었다. 늘 일만이 인생의 전부라고 생각했던 그녀는 처음으로 사람들과 연결되는 기쁨을 느꼈다. 마르코스 역시 변하고 있었다. 예전에는 타인의 도움을 받으면 자립심이 부족한 것처럼 느껴졌지만 이제는 혼자서 모든 걸 해결할 필요가 없다는 걸 깨닫게 되었다. 누군가를 돕고 또 도움을 받는 과정에서 그는 성장하고 있었다. 그리고 어느새 그와 아나는 단순한 고용주와 직원의 관계를 넘어 서로에게 진정한 신뢰를 보내는 동료가 되어가고 있었다. 이제 그들의 목표는 명확했다. 자신이 받은 기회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돌려주는 것. 그렇게 그들은 함께 새로운 길을 만들어가고 있었다. 몇 달 후 마르코스는 자신이 자란 지역사회에서 열린 특별한 행사에 참석하고 있었다. 그것은 아나가 구상한 사회 프로젝트의 개막식으로 저소득층 청년들에게 직업교육을 제공하는 프로그램이었다. 이 행사는 단순한 공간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었다. 그것은 희망과 가능성을 상징했으며 마르코스처럼 어려운 환경에서 자란 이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열어주고 있었다.
임시로 마련된 무대 위에서 아나가 먼저 마이크를 잡았다. 우아한 모습이었지만 그녀의 눈빛에는 따뜻한 인간미가 깃들어 있었다. 그녀는 천천히 입을 열었다. 제가 마르코스를 처음 만났을 때 그는 고장난 자전거를 타고 다니는 평범한 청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남들과 달랐어요. 따뜻한 마음과 흔들리지 않는 의지를 가지고 있었죠. 그는 저에게 큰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사람은 어디에서 왔느냐가 아니라 무엇을 꿈꾸고 얼마나 노력하는지가 중요하다는 것을요. 그녀는 미소를 지으며 마르코스를 무대로 불렀고 군중은 박수로 환호했다. 마르코스는 단정한 정장을 입고 무대에 올랐다. 그의 얼굴에는 지난 시간 동안 쌓아온 자신감이 서려 있었다. 저는 단 한 번의 작은 도움으로 제 인생이 이렇게 바뀔 줄 몰랐습니다. 그가 조용히 말을 꺼냈다. 그날 도로에서 아나 여사를 도왔을 때 저는 단순히 옳은 일을 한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하지만 다음 날 제 삶은 완전히 새로운 방향으로 흘러가기 시작했죠. 그는 잠시 말을 멈추고 객석을 바라보았다. 감격에 젖은 어머니와 깔끔한 옷차림을 한 두 명의 어린 동생들이 그를 지켜보고 있었다. 그들은 이제 더 나은 미래를 꿈꿀 수 있었다. 여기까지 오는 길이 결코 쉽지는 않았습니다. 수많은 의심과 편견, 그리고 때때로 제 자신과의 싸움도 있었죠. 하지만 한 가지 확실히 배운 것이 있습니다. 누군가 나를 믿어주고 나 자신 또한 나를 믿기 시작할 때 우리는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청중은 기립 박수를 보냈다. 아나는 환한 미소로 마르코스를 바라보았다. 이제 그는 더 이상 그녀가 도로에서 만났던 그 소년이 아니었다. 그는 누군가에게 영감을 줄 수 있는 리더로 성장해 있었다. 행사가 끝난 후 아나와 마르코스는 나란히 새롭게 개설된 커뮤니티 센터 입구로 걸어갔다. 그곳에서 그들은 기념비적인 명판을 공개했다. 명판에는 마르코스의 이름이 새겨져 있었다. 그것은 프로젝트를 시작하는 계기가 되었던 그의 헌신을 기리는 의미였다. 이건 너를 위한 거야, 아나가 말했다. 마르코스는 순간 할 말을 잃었지만 곧 조용히 대답했다. 이건 저만을 위한 게 아니에요. 기회를 가져본 적 없는 모든 사람들을 위한 것이죠. 두 사람은 처음으로 커뮤니티 센터 안으로 들어가는 아이들과 청년들을 바라보았다. 그 순간 이 이야기가 단순히 한 소년의 인생 변화가 아니라 공감과 선의가 사람들의 삶을 연쇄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이야기라는 것이 분명해졌다. 아나는 자신의 삶에서 잊고 있던 인간적인 가치를 다시 찾았고 마르코스는 자신의 이야기가 단순한 개인의 성공이 아니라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힘이 된다는 것을 깨달았다.
이야기의 마지막 장면은 상징적이었다. 마르코스는 가족과 함께 집으로 돌아가고 있었다. 이번에는 낡고 고장난 자전거가 아니라 행사에서 받은 새 자전거를 타고 있었다. 그 모습을 멀리서 바라보던 아나는 미소를 지었다. 그녀는 확신할 수 있었다. 그날 도로에서의 작은 친절이 시작한 변화는 앞으로도 오랫동안 이어질 것임을.